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거 물어봐 주시면, 뭐 예를 들면 프로야구 선수들은 왜 이렇게 도박들을 하나요? 막 이런 거. <laughs> 아, 빈볼 지시 받으신 적 있냐고.
몇 번 있었죠. 근데 못 맞췄죠. 못 맞췄. 네.
우주 착해요. 우주 선수랑은 뭐 썰 같은 거 없나요?
뭐, 아니 아니 착- 착해요.
성질이 되게 안 좋았을 것 같아요, 타이론 우즈 뭔가. 착해.
벤치 클리어링 이런 거 했을 때 우리 선수가 다치면 이제 불같이 이제 화내고.
호세 선수도 그 뛰어나갔는데 다 말렸잖아요. 그 배영수 선수하고 그 한번 났을 때도 예, 한 부대가 그렇게 달라오는데도.
예. 예, 한두 명으로 안 돼요. 예, 예.
그래갖고 뭐 시즌 끝나면 영수가 한번 출연해 준다고 했는데
아, 그래요?
어.
어.
호세한테 맞았을 때 기분이 어때요? <laughs> 근데 영수가 또 안타까운 게 뭐냐면 투구 집중하고 있는데 일 루가 안 보여요. 의식하지 않으면 안 보이잖아 우리.
네네.
<laughs> 일 루에서 뛰어가지고 아구창 날린 거니까. 그 벤치 클리닝.
아.
예.
테임즈 선수랑도 같은 팀에 있었잖아요.
창원의 아이돌이었죠, <laughs> 테임즈는.
아, 그럼요.
예.
예. 메이저리그를 간 다음에도 엔씨를 응원하겠다고 왔었는데 뭐 그 정도면 할 말 다 했죠 뭐.
비 오는 날 우천 취소가 되면 원래 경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안 하게 된 거잖아요. 그, 그 시간에 뭘 하는지.
그때 도박을 하나요? <laughs> 네.
팬들한테 이제 팬 서비스 하잖아요.
네.
네.
한 선수가 나와서 세레모니 하고 뭐 물에서 슬라이딩하고 선배들이 돈을 걸어요.
네. 물에서 그 슬라이딩하고, 예. 뭐를요?
뭐 한 이십만 원 줄게, 네가 나가서 팬 서비스 해라.
네. 아.
뭐 남아서 이제 훈련하는 선수 있고, 실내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뭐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사람, 기술 훈련하는 사람, 사우나도 많이 가세요, 투수들은.
아. 아.
아,
아, 사우나.
예, 왜냐면 컨디셔닝 또 해야 되니까.
사우나. 음.
아.
팀 내 모든 선수들이 다 친한 건 아니죠.
그러니까 두산은 그래도 필드 안에서 친하려고 노력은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야구라는 스포츠가 단체 스포츠이다 보니까 그 필드 안에서는 뭐 성격이 안 맞아도 뭐 이기기 위해 싸우니까.
네.
예. 그리고 엘지는 좀 이제 다른 게 뭐냐면 이제 삼, 삼, 오 많이 달려요. 그래서 이제 뭐 예전에 에프포 있었잖아요. 에프에이들 네 명. 뭐 이병규 선수, 뭐 박용택 선수, 뭐
음.
예.
이진영 선수, 정성우 선수.
자, 엘지에서 계실 때 두산을 봤던 관점 차이 한번 말씀해 주세요.
그리고 두산에 계셨을 때 엘지를 봤던 관점.
네.
두산에 있을 때는 이제 두산에 제가 선수 생활 한 십일 년 정도 했는데, 두산 선수들의 장점은 뭐냐면 이제 시합이 끝나고 나서 자기 개인 연습들을 해요.
네. 네. 네.
한 시간 정도. 그러니까 자기가 부족한 부분들.
네. 네.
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끝나면 가기 바쁘더라고.
오.
그러니까 좀 놀랬던 게 뭐냐면 심지어는 게임을 졌는데 그 거울 보고 막 왁스를 발라.
어.
뭐 예를 들어 화장실 가서 몰래 숨어서 바르고 뭐 선배들이 이제 이해를 하는 거잖아요.
그러느냐?
규율적인 거나. 그러니까 두산에서는 상상도 못 하는 거죠.
아.
내가 이제 에프에이 돼서 되게 이제 버스 타고 이제 놀랬던 게 뭐냐면 그때 이제 투루 청바지가 유행이었어요.
예. 아, 트루 릴리전.
어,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몰랐는데 다 내렸는데 그 청바지를 입고 있는 거야.
예.
나는 저기 사십억 받았는데도 리바이스를 입고 있는 거야.
예, 예, 예,
그래갖고 이제 아내한테 이제 백화점 가서 나 청바지 좀 한 두 개만 사달라고.
예. 예.
그래갖고 이제 입고 나왔지.
트루 릴리전이요?
어.
아, 예.
근데 가격이 팔십만 원인가 그랬어요.
예, 엄청 비싸요.
너 미쳤냐고.
예. 예, 엄청 비싸요.
너 왜 엘지 가더니 바뀌었냐고.
아. 글러브 써보면 일제, 미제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아, 일제는 약간 느낌이요. 특히 미즈노 같은 경우는 좀 오래 쓸 수 있는 느낌?
음.
그리고 사사키는 이제 글러브 받자마자 이제 바로 쓸 수 있고요.
음,
네네.
그리고 윌슨이나 이제 미국 글러브들은 뭐냐면 약간 헐렁거리는 느낌?
예, 예,
음.
글러브 자체가 노링도 그렇고, 예, 그래서 가죽 자체가 좀 다른 것 같아요.
예. 예. 일제 글러브는 압축 방식을 사용하고요. 무두질을 한 다음에 이거를 롤러에다 압축을 시켜요. 미국 스타일 윌슨이라든가 롤링스 글러브들은 이거를 압축을 안 시키고 로-, 무두질을 한 다음에 거기다 오일에다 담궈요. 그대로 건조시켜서 그대로 해-, 손 모양을 만들어 버립니다. 그래서 그 느낌이 좀 다르죠.
제가 볼 때는 아프리카 세 시간 하고 삼만 원 버느니 글러브 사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.
네. 네. 그렇죠. 글러브 만들어서 파는 게 낫겠죠.
아니, 난 대리점 사장인 줄 알았어.
네네.
그래서
이런 지식들 무슨 의미가 있냐 나한테 지금. <laughs> 글러브 아무거나 쓰면 어때? 야, 이마트 가서 써도 돼요. 예. 프로야구 선수들 연예인들하고도 스캔들 많이 나고 연예인들하고 많이 사귀고 그러잖아요. 그 누구한테 그렇게 저기 소개받나요? 형님 백으로 저 시구 좀 어떻게 안 됩니까?
지금?
예. 아, 그 엘지 갈 때 얼마 갖고 가셨죠?
사십억에.
다 뭐 어디다 쓰셨죠?